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미분 연습 문제. 자, 삼 번부터 자, 질문 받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 볼게요. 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죠. 자, 이렇게 생긴 경우는 요 안에 있는, 요 안에 있는 걸 좀 간단히 할 수 있으면 하세요. 자, 요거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런 것들은 통분을 합니다. 자, 통분을 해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요 가로 첫 번째 게 통분하면 얼마가 돼요? n분의 n 플러스 일이 되죠. 두 번째 거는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가 되겠죠. 맞나요? 세 번째 가로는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삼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면 맨 마지막 거는 이엔분의 얼마가 돼요? 그렇죠. 이엔 플러스 일이 되죠. 여기 전체 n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자, 이때 이 가로 안에 있는 게 간단히 되죠. 자, 여기 n 플러스 일, 여기 n 플러스 일이 없어지죠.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이, n 플러스 삼, n 플러스 삼. 그럼 결국은 맨 마지막에 이엔이 없어지겠죠. 이해됐어요? 그럼 요거 요렇게가 살아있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써보면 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엔분의 얼마가 되는 거예요? 이엔 플러스 일의 n제곱이 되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자, 여러분들 n이 무한대로 가지 요 가로 안에 있는 게 지금 얼마로 가고 있는 거야? 요 가로 안에 있는 게 일로 가죠.
네.
가로 안에 있는 게 일로 가면 요 무리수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식조사 갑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거 식조사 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야. 자, 일 플러스 얼마분의 이엔분의 일이 되죠. 여기가 이제 일로 가면서 여기 일이 있죠. 그럼 얘가 영으로 가지. 이 녀석이 역수가 여기 있어야 된다 그랬죠? 여기 얼마가 필요해? 이엔 제곱이고 그 밖에 얼마 하면 돼? 이분의 일을 하면 되죠? 자, 이때 이 녀석이 이가 되죠. 자, 그래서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 정답이고요. 루트 이라고 간단히 할 수 있겠죠? 됐어요? 자, 넘길게요. 자, 십구 번 빨리. 자, 십구 번 보세요. 어, 어서 와요. 자, 십구 번. 자, 최고차 계수가 몇인? 최고차 계수가 일인 몇 차 함수? 삼 차 함수 에프엑스와 그 다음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대요. 케이스 함수, 그쵸? 자, 이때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곱한 함수가 이에서 연속이래요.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에프 일 값을 찾아주세요. 자, 요거 이용해야겠죠? 자, 이에서 연속이면은 요거 식으로 한번 써봅시다. 식으로 한번 써보면 어떻게 돼요? x가 이로 갈 때 극한값은 얼마야? ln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분의 에프엑스겠죠?
그쵸? 요 녀석하고 요, 요 녀석을 여기다 집어넣을 때, 넣, 넣었을 때랑 에프엑스랑 곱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 녀석이 얼마가 된다? 이에서 연속이면 얘가 영이잖아, 지금. 이게 영이죠, 그냥. 이해돼요? 이거 이해 안 됩니까? 이게 이에서 극한값이고 요게 이에서 함수값이야, 얘들아. 근데 얘가 앞에가 영이잖아. 아, 얘가 영이잖아. 미안해. <laughs> 얘가 영이잖아. 그쵸? 이해됐어요? 이렇게 쓸까요? 이렇게 영이다. 그치? 자, 이렇게 되면은 요 녀석이 어떻게 돼야 돼, 이제? 자, 분모 어디로 갑니까? 분모 영으로 가버리죠? 그럼 분자도 같이 이게 영으로 수렴하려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으로 가야죠. 이해돼요? 이게 f는 이를 다시 말하면 요 에프엑스, 요 삼 차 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근으로 갖겠죠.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근으로 갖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에프엑스가 여기다 이를 대입했을 때 영으로 간다고 그냥 쳐버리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하나의 근을 갖는다 그러고 엑스 마이너스 에이, 엑스 마이너스 비 이렇게 잡고 나면은 조금 불편해. 그쵸? 이 녀석 여기다 올리기가 좀 불편해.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더 여러분 쉽게 보려면 치환을 하는 게 좀 편해요. 얘를 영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오케이? 자, 얘를 영으로 보내려면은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t라고 치환을 하면 돼요. 그쵸? 그리고 x 대신에는 t 플러스 이를 대입합니다. 그럼 limit 얼마로 바뀝니까, 얘가? T가 영으로 가겠죠? 자, 밑에 있는 거 어떻게 돼요? ln x 대신에는 t 플러스 이를 대입하니까 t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사 가로 t 플러스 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죠? 위에는 ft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좀 더 간단히 해보자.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자, 아래에 있는 거 간단히 하면요, t제곱 마이너스 이티죠? 음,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이 됩니까? 음, 요거 없어지는구나. <laughs> 이렇게 되죠? T 플러스 일 이렇게 남죠? 그리고 여기가 위에가 ft 플러스 이 이렇게 남습니다. 여기가 되죠? 자, 요거 좀 더 간단히 할게요. 자, 너는 요 식조작하면요, 이렇게 되죠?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여기 ln t 제곱 플러스 일이 있고 여기가 ft 플러스 이가 있는데 여기 밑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t제곱이 있었으면 좋겠지. 그럼 여기도 똑같이 t제곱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여기까지 되세요? 옆으로 붙일게. 자, 그럼 얘가 얼마가 돼요? 아, 밑으로 가자 그냥. 자, 얘가 얼마가 되죠? 얘가 일이 되죠? 얘 남는 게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제곱분의 ft 플러스 이는 결국은 영이에요, 지금. 자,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이 녀석은 누구를 인수로 가져야 돼? t제곱을 인수로 다 가지고 있어요. 영인자가 두 개니까. 이해됐어요? 자, 그럼 따라서 ft 플러스 이는 F, ft 플러스 이는 t만 인수로 갖는 게 t제곱을 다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요. 자, 어차피 요거 삼 차죠? 최고차항계수 일이죠? 뒤에 얘는 t 플러스 a 이렇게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요. 괜찮나요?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럼 요 녀석이 여기 위에 올라갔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여기 t제곱, t제곱이 없어지죠? 여기다 영 집어넣은 거죠? a가 얼마겠어요? a가 영이겠죠, 결국은. 이해됐습니까? 자, 따라서, 따라서 ft 플러스 이는 얼마가 돼? t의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괜찮죠? 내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건 에프 일이죠? 에프 일이면 여기다 얼마 집어넣어야 돼요? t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야겠죠? 다시 내가 에프 일 값 구하려고 했잖아요. 에프 일 값 구하려면은 여기다 t에다 얼마 집어넣어야 돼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죠. 이해됐어요? 여기서 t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f 마이너스 에프 일이 되고요. 그 녀석은 결국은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므로 결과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치환하니까 좀 더 잘 보이죠? 이해돼요? 쌤 요거 왜 치환한지 알겠어요? 치환하면 좀 더 잘 보이니까 치환해 본 거야. 치환 안 했으면 요 녀석이 이렇게 두 개를 인수로 갖는다가 좀 잘 안 보일 수 있어. 이해 좀 되시나요? 음.
자, 오른쪽 이십일 번 문제 볼게요. 자, 무슨 함수? 어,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임의의 실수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 녀석의 항등식이라는 거죠. 자, 다음을 만족시키고요. 에프 영 마이너스 이일 때 이 녀석을 구하세요란 문제죠. 맞나요? 자, 요거 한번 해보자. 지엑스를 구해야 지프라임을 구할 거 아니야. 지엑스를 구하러 가자고요. 자, 지엑스는 자, 우리 하던 대로 합시다. 에프프라임은 우리는 식으로 뭐라고 써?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얼마 분의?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fx 이렇게 쓰죠. 더하기 fx. 됐죠? 자, 그러면 요 녀석을 우리는 이제 바꾸는 거야. 요걸 보고. 여기다 h로 바꿔버리면 되잖아요. 여기를 다 h로 바꿔버리면 되죠. 이해됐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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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바꿉니다. 자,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h분의 요게 이의 y제곱 분의가 아니라 이의 h제곱이죠? h제곱분의 fx 더하기 이의 x제곱분의 fh 빼기 fx 더하기 fx 이렇게 된 거죠? 괜찮나요? 자, 요거 둘이 에프엑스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묶을 수 있죠? 요거 둘이 에프엑스로 묶어볼게요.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에프엑스로 묶어주면요, 요, 요 녀석을 요렇게 묶을 거야. 요게, 요렇게 에프엑스로. 그럼 여기가 이의 마이너스 h제곱 빼기 일이 됩니다. 괜찮나요? 그리고 요 녀석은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에프에이치 이렇게 쓸게요. 요 녀석은. 오케이? 괜찮아요? 자, 플러스 에프엑스는 원래 뒤에 있었고요. 자, 이때 봐봐요. 요거 얼마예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식을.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의 마이너스 h제곱 빼기 일 곱하기 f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분의 a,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h분의 fh 더하기 fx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극한을 지금 받고 있는 거야. 지금 요거를 전부 다 이렇게 요거 따로 요거 따로 이렇게 한 거야. 오케이? 근데 요거 따로 할 때 얘랑 h를 묶어주고 얘랑 h를 얘로 묶어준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는 식조작이 필요하죠? 여기 밑에가 봐. 이거 둘 다 무슨 꼴? 영분의 영 꼴이죠? 일 있죠? 그럼 친구 마이너스 h가 밑에 똑같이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렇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주고 여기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겠죠.
여기 앞에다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줘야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그 순간 요 녀석이 얼마로 가는 거야? 요 녀석이 일로 가는 거죠. 이 녀석은 일로 간다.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limit 영향 안 받게 밖으로 나가는 거야. 얘는 얼마가 돼? 그렇죠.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됩니다. 괜찮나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여기 뒤에 있는 거 요거 봅시다. 요것도 limit 영향 안 받죠? 앞으로 나가겠죠? 여기 뒤에 있는 거 요거 보세요. 요 녀석은 얼마로 가요? 문제에 주어져 있네? <laughs> 요거죠? 요거 아닌가요? 요거잖아요. F' 영이잖아요, 얘가. 얘가 F' 영이에요. 아, 얘들아, 이게 안 보이면 어떡해. 수투인디. <laughs> 아? F' 영은 얼마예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그치? 에프 영 플러스 h 빼기 에프 영이거든? 자, 요게 항등식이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요식이지, 요식. 여기다가 x에다 영, y에다 영 넣어봐. 그럼 에프 영 값 나와요. 자, 에프 영 값 해볼까요? 에프 영이죠, 이쪽이. 이쪽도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죠. 결국은 에프 영이 영입니다. 그쵸? 얘가 영이고. 이해돼? 그럼 남는 게 뭐야? 남는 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죠. 여기 얼마다? 마이너스 이라고요. 뭐 마이너스 이라고 빨리 보여야죠. 괜찮습니까? 아, 자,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써보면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앞으로 튀어나오고 마이너스 이가 곱해지겠죠? 마이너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얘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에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더하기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 요거 둘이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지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이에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는 거예요. 괜찮나요? 그래서 지엑스가, 여기 지엑스가 구해지는 거야, 바로. 예? 바로 대입하면 돼요. 그냥 도함수 정의에 의해서. 예? 자, 그래서 나는 G'X 구하면 되죠? 자, 요거 미분하면 얼마예요? 음, 이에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죠. 괜찮아요? 이거 잘 안 되나요, 혹시? 여기 마이너스는 요 마이너스 때문에 없어지죠?
자, 요거 선생님이 여러분들 잘 안 되면은 직접 해줄게. 잘 봐요. 요거 누구를 미분하는 거냐면 요게 이분의 일의 x제곱을 미분하는 거야. 그럼 요거를 a라고 생각하고 미분해. 요거 a라고 생각하고 미분하는 거예요. 괜찮아요? 음. 뭐 얼마예요, 요거? 음. 이의 이분의 일의 x제곱이죠. 많이 없어지죠. 자, 중간 과정을 좀 더 씁시다. 선생님 요거 a라고 보라 했어요. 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자, 여기다 써볼까? a의 x제곱을 미분하면 얼마? ax제곱 ln a죠. 그거 똑같이 하는 거야. 요거를 a라고 보라고요. 뭐 얼마가 돼? 그렇죠. 이분의 일의 x제곱이죠. 그 다음에 ln 이분의 일이죠. 요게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지금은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울 그 여러 가지 미분법을 배우거든요. 거기에 합성함수 미분법 나와요. 그럼 엄청 쉬워요, 이가. 지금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좀. 이해돼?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일이어서 여기 플러스로 바꿔줘. 내가 너무 빨리 해버렸네. 여긴 이, 이에 마이너스 x로 쓸게요, 그냥. 괜찮나요? 여기 뒤에도 이렇게 쓸까? 이분의 일의 x제곱. 됐나요? 자, 따라서 g 몇 값 구하래? g prime 일 값 구하라 했죠? g prime 일 값 구하라 했으니까 이분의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음.